중화 반응이 뭔지 얘기할게. 중화 반응은 산과 염기가 만나서 벌어지는 현상을 중화 반응이라고 얘기를 해. 그럼 산의 대표적인 물질로 에이치씨엘이 있을 거고, 에이치씨엘은 물에 녹아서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될 거야. 어, 염기의 대표적인 물질로 엔에이오에이치를 예를 들게. 얘 엔에이오에이치가 물에 녹으면 Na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될 거야. 그럼 여기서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만나면 우리가 정확히 에이치투오를 만들고 그리고 열을 만들어내. 씨엘 마이너스와 Na 플러스가 만나면 엔에이씨엘을 만들어낼 것 같아. 여기서 용어 정리 하나를 하자면 우리가 H, 어, 엔에이씨엘이 뭐냐라고 하면 소금이잖아, 소금. 근데 소금 염자를 생각해봐. 염이라고 하거든, 얘를. 그럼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어. 산이랑 염기가 만나서 물 만들고 열도 만들고, 어, 뜨겁, 뜨거운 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염도 만들어. 이게 중화 반응의 가장 기본적인 얘기야. 당연히 중요해 보이는 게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반응일 것 같거든? 자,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우리가 알짜 이온이라고 얘기를 해. 씨엘 마이너스와 Na 플러스는 그닥 중요하지 않아. 옆에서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어가지고 구경꾼 이온이라고 지칭해. 아무것도 안 해, 얘네는. 그리고 내가 염이라고 써놓은 엔에이씨엘 있잖아. 실제로 물에 녹으면 다시 돌아와. 뭔 소리냐면 Na 플러스, 엔에이씨엘은 물에 녹아서 Na 플러스랑 씨엘 마이너스로 있는 게 더 안정하거든? 사실상 이 상태로 이온화가 돼 있어. 그리고 아무 역할도 안 해. 자, 여기 이제 그림을 보면 에이치씨엘 두 개가 물에 녹아서 H 플러스 두 개, 씨엘 마이너스 두 개로 이온화한 모습을 나타내봤어. 여기서 엔에이오에이치 하나를 넣어보자. 한 개. 그러면 Na 플러스는 하나가 생길 거야. 이렇게. 그러면 오에이치 마이너스도 하나 생길 텐데 생기자마자 H 플러스랑 반응해서 에이치투오가 돼버려. 여기서 생긴 에이치투오는 너무 양이 적어가지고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해, 무언가에. 해서 내가 실질적으로 엔에이오에이치 하나를 넣은 후의 모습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 거야. 어, 여기까지 납득이 돼. 이제 또 하나를 넣어볼게. 한 번 더 넣어볼게. 이제 두 개 넣었다라고 보면 되지 이제. 그러면 Na 플러스도 하나 더 추가되는 거야.
이때 OH 마이너스도 하나 더 추가되자마자 H 플러스와 반응이 진행돼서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는 사라지겠지. 어, 물이 된 거라고 보면 돼. 이러면 하나 더 넣어줘봐. 여기서 Na 플러스 하나 더 생기고 이제 OH 마이너스 하나가 더 생겨. 여기까지의 과정을 내가 다시 한번 나타내 볼게. 자, 이제 방금 얘기했던 걸 일련의 과정으로 탁탁탁탁 나타내 봤어. 각각 엔에이오에이치 넣어준 개수를 썼고, 내가 여기서 묻고 싶은 건 일단 생성된 물 분자수. 초창기엔 아무것도 안 넣어줬으니까 영 개, 그리고 한 개, 그리고 두 개. 여기서도 두 개겠지. 응. 액성 파악해볼게. 딱 여기가 두 개, 두 개 있던 이때가 중성이야. 그 나머지 왼쪽은 두 개는 산성이라고 얘기해줘도 되겠지. 이 친구는 염기성이라고 얘기해줘도 되고. 만약에 비티비 용액을 뿌린다라고 했을 때 무슨 색이 나올까? 비티비는 산중염이 노초파였거든? 산성일 땐 노란색, 그 다음에 중성일 땐 초록색, 염기성일 땐 파란색이 나오겠지. pH도 한번 분석을 해볼게. pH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다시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겠지. 그리고 중성일 때 딱 pH가 칠이 나올 거야. 이해 갑니까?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내가 하나 더 그릴게. 이온과 관련된 그래프가 있거든? 이온과 관련된 그래프를 지금부터 그리기. 자, 돌아왔어. 이제 일련의 과정대로 분석을 해볼게. 자, 씨엘 마이너스의 개수가 변한 적이 있니? 아, 변한 적 없어. 그래서 씨엘 마이너스의 개수를 변하지 않았다. 엔에이오에이치를 아무리 넣어줘도 씨엘 마이너스는 변하지 않았다. 음, 두 개라고 써놓게 였다가 이엔개라고 쓸게. 어, 두 개라고 보면 돼 그냥. 그리고 엔에이오에이치를 넣어줌에 따라서 Na 플러스는 지속적으로 증가를 했지. 이렇게. 그럼 이 친구 파란색은 Na 플러스라고 얘기해줘도 돼. 그럼 내가 최종적으로 넣어준 엔에이오에이치의 양이 세 개니까 Na 플러스가 세 개 있었겠지. 삼 엔개라고 써도 되지. 어, 그래프가 좀 잘 안 맞지만 잘 이해를 해줘. 불편한 사람들도 있어. 어, 미안하다고 얘기할게. 아무튼 잘 이해를 해줘. 그래서 이제 H 플러스 개수도 한번 나타내 볼게. 정확히 이 지점에서 이제 H 플러스는 넣어줌에 따라서 엔에이오에이치를 넣어줌에 따라서 감소하는 놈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그려도 되겠지. 어, 이렇게 감소하는 놈 보이면 H 플러스라고 얘기해주면 돼. 그리고 이제 H 플러스가 사라지니까 누가 등장해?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등장하겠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등장할 땐 이런 모습을 그려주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라고 얘기해주면 돼. 그리고 너희가 알아둬야 될 게 지금 이 지점 있지. 이 지점은 딱 중성이 되는 지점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 중성이 되는 저 지점을 중화점이라고 얘기해. 자, 잠깐 내가 너희한테 열을 이해시켜주고 넘어갈 거야. 열이 많아지면 온도는 올라가고 더 뜨거워지는 거거든. 그러면 만약에 열을 수치화할 수 있다 해볼게. 열을 수치화할 수 있다라는 건 만약에 열 열 개가 있다 해봐. 이 열 열 개를 물 십 밀리리터에 넣어줬을 때 십 도가 증가한다고 해봐. 물이 많아지면 온도를 더 올리기 힘들겠지. 똑같은 열이더라도. 그래서 이번에 물이 이십 밀리리터면 몇 도 증가하겠어? 오 도 증가하지 않을까? 만약에 물이 오 밀리리터면 이제 온도를 더 올리기 쉬워지는 거야. 이십 도씨 정도 증가하겠지. 어, 이 이해를 기반으로 다음 걸 볼 거야. 자, 이제 중화 반응을 통해서 열이 생성된다는 거 우리는 알고 있었거든? 그러면 정확히 얼만큼 열이 생성되는 것까지는 모르더라도, 모르더라도 온도가 얼만큼 증가하는지 정도는 예측을 할 수 있어. 그럼 내가 잠깐 그래프를 그리고 올게. 자, 이제 얘기를 잠깐 해볼게. 다시. 자, 우리가 이해를 하나 잘해보자. 내가 지금 써놓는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만나면 물이 생성되고 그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열이 생성되거든? 이때 이 반응을 중화 반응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if 중화 반응이 많이 일어나면 어떻게 돼? 물의 개수도 많아지지. 그러면 그만큼 열도 생성이 많이 되거든? 그래서 이거를 기억을 해줘. 어. 생성된 물 분자수랑 열의 개수, 열 발생량이 비례한다라는 것 정도는 기억을 해줘. 어, 생각해보면 되게 당연한 얘기일 수 있어.
그렇지만 이게 문제로 보면 또 당연하지 않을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좀 잘 각인시키고 넘어가야 돼. 자, 마저 볼게. 일단 내가 그린 이 밑에 이 개수에 대한 얘기 먼저 하고 넘어갈게. 자, 생성된 물의 개수를 써놓고 가자. H 플러스 여섯 개와 Na 플러스, 아, H 플러스 여섯 개와 OH 마이너스 영 개지. 어, 물은 생성되지도 않겠다. 그러면 두 번째는 한 개 생성되겠고, 세 번째는 두 개 생성되겠고, 그 다음은 세 개 생성되겠고, 그 다음은 두 개 생성되겠지. 한 개, 영 개 이렇게 갈 수 있을 거야. 어, 해당하는 만큼 열도 비례해서 생길 거니까 만약에 이때는 발생된 열이 없었고 에이치투오가 하나 생겼을 때 발생하는 열을 하나라고 해볼게. 이때 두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영 개 이런 식으로 내가 쓸 수 있거든. 그러면 열이 발생한 만큼 온도 증가량도 그에 따라 비례할 거 아니야. 단 전제 조건이 있지. 지금 내가 써놓은 뭐 여섯 개 한 개, 다섯 개 한 개, 네 개 두 개, 세 개 세 개, 두 개 네 개, 한 개 다섯 개, 영 개 여섯 개 조건은 물의 부피가 동일해야 돼. 이해를 잘해보자. 만약에 물의 부피가 동일하지 않다면 온도 증가량이 얼만큼 되는지 또는 그에 따른 열 발생량이 얼만지 우리가 정확히 예측할 수가 없어. 그래서 물의 부피는 동일해야 돼. 여기서 모순이 생겨. 물의 부피, 즉 수용액의 부피가 동일하다 하더라도 지금 물이 생기고 있잖아. 이렇게 물이 생기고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물이 생기니까 물의 부피는 달라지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앞서 말했다시피 중화 반응을 통해서 발생하는 물의 양은 너무 적어서 무시해도 될 정도야. 그래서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돼. 그래서 지금 물의 부피가 각각 다 동일하다고 해볼게. 그러면 우리는 온도 증가량도 예측을 어느 정도 할 수 있거든. 어, 열이 발생량이 초창기는 영이니까 여기 온도 증가량도 없겠지 뭐. 열이 만약에 그러면 하나 생성되면 이 도 증가한다고 해보자. 이 도. 그럼 두 개 생성되면 사 도 증가하겠지. 세 개 생성되면 여섯, 육 도 증가하겠지. 얘기 돼?
자, 이거 마저 이거 사 도도 그냥 표시해볼게. 자, 그리고 두, 열이 두 개 생성되면 다시 사 도, 하나 생성되면 이 도, 영 개면 빵. 그리고 직선들을 이어주면 뭔가 의미 있는 그림이 나올 거야. 이렇게 얘기되지. 그러면 우리는 뭐 이때 온도 중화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그리고 중화점에서 보면 H 플러스의 수와 OH 마이너스의 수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적인 얘기야 이게. 중화점이라는 곳에서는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 숫자가 같고 음, 온도로만 봤을 때는 최고 온도를 찍어. 그리고 이 중화점에서는 중성이야. 이 특징을 잘 기억을 해놓으면 이제 다음과 같은 그래프도 이해할 수 있을 건데 아직 쌤은 완성을 안 했어. 그래서 눈여겨봐야 될 점 먼저 얘기를 할게. 자, 첫, 첫 번째로 이 밀리리터라고 써있는 거 보여? 어, 내가 이온의 개수 대신 부피로 나타냈고, 지금 보면 에이치씨엘 영 도이고 엔에이오에이치 육십 밀리리터일 때 이 두 수용액을 섞으면 어, 어떤 온도를 찍을지 궁금한 거야. 일단. 근데 두 수용액의 합이 육십 밀리리터인 거 보여. 여기서도 두 수용액의 합이 육십, 여기서도 육십. 다 육십이지 보니까. 이게 첫 번째로 너희가 주목해야 될 점이야. 얘기되지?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봐. 내가 지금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중화점이 어딘지 찾고 싶어. 근데 아직 내가 그래프를 덜 그린 거야. 내가 이제 그래프를 한번 완성을 시켜볼게. 그 이 온도를 이십사 도라고 한번 깔아볼게. 자, 일단 실험의 전제 조건이 있거든. 뭐냐면 내가 이렇게 에이치씨엘, 엔에이오에이치 부피를 달리하여 섞어줬지만 어, 달리하여 섞어준 이 부피의 합은 육십 밀리리터로 동일해. 왜 동일한지, 이 실험의 목적이 무엇인지 잘 파악할 필요가 있겠지? 첫 번째로 우리는 중화 반응을 실험을 하는 거고 중화점을 찾기 위한 실험 자체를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일단 여기가 중화점이잖아.
자, 내가 주목해야 좀 이따 실험을 하는 거거든? 이 내가 설명하고자 하는 건 현실 세계란 말이야. 일단 수용액의 합을 동일하게 맞춰주는 이유가 뭐냐면 어, 열 발생량을 어느 정도 알고 싶어. 그에 따른 온도 증감량, 온도 증가량도 어느 정도 알고 싶고, 물의 부피가 변해버리면 온도를 예측할 수가 없거든? 앞서 설명했었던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동일하게 일단 세팅을 해놨어. 자, 이제 어떤 느낌으로 접근할 거냐면, 지금 내가 중화점임을 내가 알려줬잖아, 너희한테. 실제로 중화점이 맞을 거고, 어, 이제 지금 내가 표시해놓은 이 친구들의 온도는 어떨까? 이것도 궁금한 거야. 자, 그래서 일단 초창기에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 온도를 이십 도로 맞춰줘봐. 그럼 이런 그래프가 나오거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똑같은 에이치씨엘 십 밀리리터 또는 똑같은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더라도 이 안에 몇 개 있는지가 몰라. 에이치씨엘이 몇 개 있는지 모른다고. 어. 엔에이오에이치도 몇 개 있는지 몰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이온수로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온수를 막 측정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어. 너무 작고 보이지도 않고 셀 수, 셀 수가 없을 만큼 양이 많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하는 건 사실은 의미가 없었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만 얘기했고, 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걸 좀 얘기를 해줄게, 지금부터. 지금 여기 꺾이는 이 지점 있지, 다시. 이 지점은 우리가 중화점이라고 얘기했잖아. 중화점 특징을 내가 얘기했지. H 플러스 숫자랑 오에이치 마이너스 숫자가 같다라고. 또한 중성이라고 얘기되지? 그럼 여기서 에이치씨엘의 개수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개수가 동일한 거 아니야. 내가 이십 밀리리터일 때, 에이치씨엘 이십 밀리리터일 때 H 플러스의 개수를 사 엔개라고 한번 잡아볼게. 그럼 이때도 엔에이오에이치 사십 밀리리터 안에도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사 엔개 있겠지. 그럼 이렇게 순서대로 다 나열을 해볼게. 에이치씨엘은 이십 밀리리터에 사 엔개 있으니까 십 밀리리터에는 이 엔개 있겠고, 여기는 당연히 없겠고, 삼십 밀리리터에는 육 엔개, 사십에는 팔 엔개, 오십에는 십 엔개, 육십에는 십이 엔개 있겠지. 자, 엔에이오에이치는 사십 밀리리터에 사 엔개 있으니까 육십 밀리리터에는 육 엔계, 오십 밀리리터에는 오 엔계, 삼십 밀리리터엔 삼 엔계, 이십 밀리리터엔 이 엔계, 십 밀리리터엔 엔계, 여긴 빵개. 이렇게 다 적어둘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 얘기야. 다시 이 점으로 돌아와 봐. 이 점. 이 중화점. 이 지점으로 돌아와서 보면 어, 에이치씨엘, 그러니까 H 플러스 사 엔계와 오에이치 마이너스 사 엔계가 반응을 하면 열이 발생하는 거잖아. 에이치 투 몇 개 발생해? 사 엔계 발생하겠지. 그럼 그만큼 비례해서 열도 증가할 거고, 실제로 아, 열도 발생할 거고, 실제로 지금 보니까 사 도가 증가했지. 사 도. 그럼 에이치 투오 하나가 생성될 때는 온도는 일 도 증가한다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이 엔계랑 오 엔계랑 반응하면 물도 이 엔계 생성되겠고, 실제로 열도 아, 온도도 이 도 증가하겠지. 여기다가 딱 표시를 해주면 이 점은 이십이 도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다시 돌아와 보자. 여기도 한번 봐봐. 어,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를 삼십 밀리리터씩 넣어준 거. 물이 삼 엔계 생성되겠지. 그럼 온도는 삼 도 증가하겠지. 기존 온도에. 음. 기존 온도에 삼 도가 증가합니다. 이십삼 도에 찍히겠지. 여기는 어, 물 분자는 이 엔계 나오겠으니까 열 발생량도 이, 이 도겠지. 아, 이 도 증가하겠지. 이렇게. 괜찮지? 뭐 더 얘기는 안 할게. 그럼 여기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문제는 뭐냐면, 봐봐. 지금 보니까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의 농도가 다르거든? 농도? 자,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의 농도, 농도를 한번 구해볼게. 농도 비율을 구해볼게. 비율. 농도비. 몇 대 몇일까? 에이치씨엘은 이십 밀리리터에 지금 사 엔계 있다라고 둘 수 있고, 엔에이오에이치는 사십 밀리리터에 사 엔계 있다고 둘 수 있지. 농도비는 우리가 계산해보면 이 대 일이 나올 거야. 이런 거를 물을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억을 하나 더 해줘, 이제. 자, 중화점 추가적인 특징 하나 더 얘기할 거거든. 이건 니네가 뭐 이 정도만 좀 알아두면 돼. 딴 건 아니고. 자, 내가 전기전도성을 쓸 거야, 지금부터. 파란색으로.
자, 전기전도성은 그냥 결론만 이 기억해. 전기전도성은 중화점에서 가장 낮아. 어, 전기가 가장 안 통해. 그러니까 중화점에서 전기가 통하긴 통하는데 제일 안 통하는 지점이야. 어, 중화점에서 전기전도성이 가장 작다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면 되겠다.